네, 한 분씩 얘기하시죠, 여기.
저는
없고?
없구나.
네.
저는 우선 제 대장님이시죠.
네, 대장님 여기 와 계시잖아요.
네, 이재용 대장님.
네, 사장님
사장님.
네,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감사드리고요.
저는 그 전창국 형이요. 저희 안무를 열심히 짜주셔서.
여기 와 계시죠 또.
네, 창국이 형 아시죠?
아, 그렇죠. 여러분, 창국이 형 사랑합니까? 와.
저희의 안무를 지금 다 만들어주신 형이에요.
네.
네, 정말 대단하죠.
그쵸.
정말 밤새서 안무를 짜주셨어요.
네.
그래도 김태신 이사님, 민경 누나, 저희 회사
여자친구는 못 사귀고 계세요, 지금.
그렇죠.
식구들, 상욱이 형, 부모님 수환이 형, 민기 형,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.
그렇죠. 우리 매니저 형들, 수환이 형, 민기 형.
그 중에 네, 엔젤이 제일 감사하죠.
제가 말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정말입니다. 저희가 그래서 보답을 해드려야죠.
네, 저 가리지 마세요.
맨날 가려요. 제가 가만히 못 있겠어요.
저희가 오늘 첫 콘서트라 되게 실수도 많을 것 같고 굉장히 많이 떨리는데요. 여러분들이 그만큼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저희가 엔젤한테 너무 고마운 게 많기 때문에 다음 곡 엔젤 들려드리겠습니다.
다 같이 불러주세요.
다 같이